경국의 미녀 이번엔 그냥 뭐 혼돈에 때려쳐야겠다. 아니 뭐 혼돈 잡으면서도 뭐세개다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쿠쇼쇼야 초반에 그 얻어맞는 것만 구해주면 되고 4분 이내에 6명 잡기 이게 가장 문제. 의외로 시간이 촉박해요. 굉장히 촉박해. 이번에는 여포가 여령기가 있기 때문에. 초전하고 여포하고 엮여버리면 여정기가 아빠, 저여자 누구야? 이래버리면 왜 너는 나를 만나서... 이게 되는 거죠. 네. 이론이 전원이 해도 무쌍 시리즈는 밝고 명랑한 게임입니다. 불씨는 뭐 12시쯤에 하겠지. 자, 어쨌거나 저 4분이내에 때려잡는 게 가장 문제다. 신 기로 때려 잡는거는 변이 가지고 이렇게 중간중간 에한번씩해 주면 번 지만 되 고, 엄가리 <laughs> 자, 빠르게 또 오른쪽으로. 저거 잡고 그 다음에 저 오른쪽 끝에 빨리 가야 돼요. 포션쇼가 저기서 지금 어더마죠

俺にほえてるだろう女神にも匹敵する美しさよ驚きも目が離せん劇場を確認しとりました、ね、敵の目は私に組みづけ今のうちにやっちゃって、うん、なんと鮮やかな手腕軍力 るぜ <laughs> 今こそ

족의 이공은 국共通오오여기는 애들이 꽤 많이 모여 있네. 그럼 한 번에 이렇게 처리를 해줘야지. 하체 신술도 신술 격파에 포함이 되니까요. 私の笛を聞いても理性が保てるかする心が現れるような美しいねもっと近くで聞きたい遠の美女たちが門をこじ開けちまいましたね残るは本人の門だけです敵を一掃するのにさすれば大将も出ざるを得まい 降たき俺を倒していけ、pues、こうんにちは本陣に近づけんせめて敵を少しの間油断させられれば私が俺でも果たすべき使命は戦の分量を慰めしましょう皆さんこの挑戦の前をご覧くださいなんて美しい前だ、nah

네, 이렇게 아주 가뿐하게 클리어

얘는 뭐 귀찮으니까 초선의 통상 신술로 한 방에 제거가 안 되네. 이게 하필 확률이어서. 소놈의 가중이 또 뭔가 던졌어. 응? 아주 그냥 신선한 도끼를 던진 것 같은데. 좀 맞자. 아이 이거 무쌍 나무잖아. 이게 그럴까 아닌 척 하면서 음료수 쪽 무쌍 나무 잘 던진다. 죄송 없어. 어? 바로 옆에 혼돈이. 이 무슨 보너스? 안녕. 아우야.

メイドクニックソースキー、ハナノアルシュリダーメイドクノショウルシュロウ、ビジュアルシュロウルトイディガロウ。カノジうラノヨナグ彼女ネグネ、ヨケソウルキクリアオフィオ 아이소정 4개면 좀 그렇다 네 어차피 혼돈이어서 유니크 무기는 안주지만 뭐 이미 유니크 무기가 다 있는 애들이니 아그 와중에 나온 속성들 죄다 극혐 좋은 거 하나를 안주네 아우 천무 공춤은 고유 신술입니다.